안녕하세요. 이계열입니다. 오늘은 미국 간호사의 영어 완전 정복 시리즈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. 제가 어느 날 환자를 돌보는데 친절하지 않았어요. 굉장히 디테일하게 요구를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잘 못 알아듣겠죠. 예를 들면 그 환자가 이렇게 PEG tube를 하고 있었거든요. 배에 구멍을 달아가지고 입으로 음식을 하나도 못 먹고 음식이 글로 들어가는데, 보통은 우리가 약을 주기 전에 30ml 물로 flush를 하고 약을 다 내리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또 30ml flush를 하는 걸 하도록 우리가 교육을 받았잖아요. 학교를 다닐 때. 근데 그렇게 못하게 해요. 자기 배가 너무 더부룩하다고 최소한의 물을 넣게 하고, 그 다음에 약을 갈아가지고 약을 이제 다 갈아서 물에 타서 그걸 또 집어넣는데, 그것도 물을 조금만 넣으라고 계속 요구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니, 나는 배울 때, 나 학교 다닐 때 배울 때 이렇게 하라고 배웠어. 근데 왜냐면 그 사람이 계속 그렇게 요구가 하도 많기 때문에 피곤했어요, 저도. 그래서 이제 저도 그랬죠. 아니, 내가 배운 대로 나는 하겠고, 나는 내가 해야 될 일을 하고 있어, 지금. 내가 하도록 내비둬, 제발. 막 그러면서 이제, 저도 거의 참지는 않아요. 환자들이 mean하게 나오면은 그냥 나도 전혀 친절하지 않고 내 할 말 그냥 딱 해버리고, 하기 싫으면 안 해버리고, 뭐 할 필요 없는 건 안 하고, 이제 그런 식으로 저도 일을 하고 있거든요. 사실 아주 친절하지가 않아요, 저도. 근데 되게 깐깐하고 아주 그냥 되게 피곤할 정도로 그 요구사항이 많은 거예요. 근데 그 요구사항을 제가 잘 못 알아들어요. 못 알아듣겠잖아요. 못 알아듣는 거예요. 그랬더니 네 영어가 좀 이상하다고 그러는 거예요. 오, 완전 열받았죠. 그래서 근데 그 순간은 듣고 나왔어요. 근데 앉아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기분이 너무 나쁜 거예요. 영어가 뭐 어쩌라고. 그래서 다시 와가지고 너 내 영어가 이상하다고 그랬어? 네가 내 영어가 이상하다고 말하면은 너는 진짜 mean한 거다. 너 진짜 나쁘다. 그렇게 딱 얘기를 했어요, 제가. 안 참았어요, 저도. 그래서 제 영어가 늘지 않았다 <laughs> 하는 것을 <laughs> 말씀드리고 싶어요. 영어가 아직도 늘지 않았어요. 근데 어떤 순간에도 나를 무시하거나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저는 거의 참지는 않아요. 어느 환자는 또 보니까 막 적는 거예요. 가만히 보니까 뭐라고 적어. 근데 뭐 제가 눈도 나쁘고 멀리 있는 거 보이지도 않고 뭐 적나 보다 그냥 그랬더니 자기가 불렀는데 2시간 만에 왔다. 뭐 해달라고 했는데 뭐 어쩐다. 그러면서 그렇게 늦게 왔다. 의사도 온다고 했는데 내가 의사를 불러달라고 했는데 4시간 만에 의사가 왔다. 뭐 그러면서 다 쓴 거예요. 이제 불만 사항을 한마디로.
그러면서 자기가 그 name card 하나를, 명함을 꺼내더니 저한테 보여주는 거예요. 그래서 그래, 뭐 어쩌라고 이랬더니 이 사람을 아냐는 거예요. 그래서 아니, 몰라. 일단 매니저래요. 그래서 이렇게 이름을 보고 우리 매니저는 아니다. 제가 그랬죠. 그랬더니 뭐 그 자기가 이렇게 친분이 있다는 거예요. 그러면서 뭐 이렇게 써놨어. 뭐 불만사항을 한 페이지 써놓고 막 뒷장에도 또 쓰고 그러다고. 그래서 제가 그랬죠. 우리 매니저는 누구인데 우리 매니저 전화번호 알려줄까? 막 이랬죠. 내가. 왜냐하면은 그 사람은 은근히 내가 어떤 사람과 친분이 있다. 니네 똑바로 해라. 안 하면 내가 다 일러준다. 뭐 이런 식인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오히려 한술 더 떠서 그 사람은 우리 매니저 아니야. 우리 매니저 전화번호 알려줄까? 내가 그러면서 다 얘기해, 얘기해. 잘했어. 잘하고 있어. 얼마든지 얘기해. 제가 이제 그런 식으로 많이 대받아 쳤어요. 다 감당하기가 너무 스트레스 쌓이는 것 같아요. 저는 거의 참지 않고 있어요. <laughs> 되게 잘 참고 뭐 인내하면서 뭐 이렇게 하려고 마음을 먹었었죠, 처음에는. 근데 그걸 버렸어요. 나는 착한 사람이 아니다. 이거를 인정하기로 했어요. 그래서 너무 사람을 불편하게 하는 어떤 그런 환자나 간호사나 테크나 그 누구라도 나를 공격하거나 나를 불편하게 하고 스트레스를 주는 어떤 사람이라면 어떤 사람에게도 내가 관용하지 않고 참지 않고 나는 바로바로 짚고 넘어가겠다. 뭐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내가 영어가 조금 부족해서 잘 표현하지 못할 수도 있거든요. 근데 하루 준비해서 가면 돼요. 그럴 경우에는. <laughs> 더 무서워요. 그런 사람들이. 직접적으로 바로 얘기 안 하고 하루 지나고 나서 요즘에 챗 GPT가 그런 거 많이 도와주잖아요. 한국말로 치면 영어를 겁나 좋은 문장 다 해줘요. 저도 이메일 쓸 때 챗 GPT를 많이 활용해요. 그렇게 해가지고 준비해가지고 가서 안 되면 읽어요. 근데 저는 뭐 아직 개인적으로 그런 사람들을 할 때는 거의 바로바로 뭐 다음날까지 미룰 것도 없이 바로 가가지고 이야기하고 그렇게 한 것 같아요. 오늘 두 번째 이야기, 참지 마라. 바로 이야기해라. 기분 나쁘면 바로 이야기하라. 입니다. 이게 영어 정복 시리즈입니다. 이런 식으로 제가 조금씩 조금씩 나아갔을 때 한 100번째 이야기쯤 되면은 저는 미국 간호사로서 영어에 아무 불편이 없습니다. 환자들의 말을 완벽하게 다 이해하고 간호사들끼리 의사소통도 잘 되고 그 다음에 리포트 주고받을 때도 문제 없고 저는 정말 이제 완전히 영어를 정복했습니다. 라고 <laughs> 미국 간호사의 영어 완전 정복 시리즈 100번째 이야기쯤 가면은 제가 그렇게 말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. 두 번째 이야기, 아직도 나는 영어를 정복하지 못했다 입니다. 감사합니다.